하이브, K팝 영화 제작한다. 케데헌 유지영 에릭남 출연. 디스패치는 이명주 기자, 하이브 아메리카가 K팝 영화를 만든다. 하이브 아메리카는 이십삼 일 미국 영화 제작사 파라마운트 픽처스와 함께 K-팝을 주제로 한 영화를 제작하기로 했다고 밝혔다. 이번 작품은 한국계 미국 소녀 이야기다. 가족들의 반대에도 차세대 K-팝 걸그룹이 되기 위해 오디션 티비 프로그램에 참가한다. 주연 캐스팅을 완료했다. 배우 겸 성우 유지영이 주인공 역을 맡는다. 넷플릭스 영화 K-팝 데몬 헌터스 조이를 연기한 바 있다. 가수 겸 연기자 에릭남도 출연을 확정했다. 지난해 개봉한 미국 영화 트랜스플랜트에서 외과 레지던트 요나 윤으로 열연했다. 영화 제목은 아직 미정이다. 오는 구월 한국 올 로케이션으로 촬영에 돌입한다. 이천이십칠 년 이월 십이일 극장 개봉을 목표로 제작된다. 벤슨 리 감독이 메가폰을 잡는다. 영화 미스 월요일로 선댄스 영화제에서 수상 이력이 있다. 각본은 작가 아일린 심이 담당한다. 제임스 신 하이브 아메리카 영화 부문 사장, 스쿠터 브라운 전 씨이오 등이 제작에 참여한다. 파라마운트 픽처스가 전체 총괄한다. 벤슨 리 감독은 영화는 에너지, 열정, 마법, 이를 지지하는 엄청난 커뮤니티를 가진 K-팝에 대한 나의 러브레터라고 소개했다. 프로젝트 관계자들에게 고마워했다. 파라마운트 픽처스와 제작진, 이야기를 현실로 만들어준 분들께 감사드린다고 덧붙였다. 제임스 신 사장은 전 세계 관객들에게 K-팝에 대한 이야기를 선보일 기회를 파라마운트와 함께 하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했다. 그는 K-팝의 헌신과 예술성, 인기를 담아낸 동시에 어떤 역경에도 꿈을 쫓는 보편적 주제를 이야기할 것이라고 기대를 바랐다.